그 쉽게 말하자면 내년 운이 기회운이거든요. 내년 운이 기회운인데 무슨 얘기냐면은 자기 쉽게 말하자면 좀 그 표면적으로는 조금 까다롭고 뭐고지만 지지에는 이 해수운이 왔어요. 지 정재운이 왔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전형적으로 문서로 계약으로 뭘 새롭게 시작하는 운이에요. 그래가지고 막 일을 막 벌리고 하는 그런 식의 운이 김정은한테는 왔어요. 그래가지고 내년부터는요, 경제적인 활동이나 문재인이나 누굴 통해가지고 자꾸 저게 받습니다. 내가 보는 견제는 일본하고도 좋게 얘기해가지고 일본에서부터 그 우리나라 박정희가 무슨 그 일제시대 때 보상금 받듯이 이런 식의 보상 받는 것도 내년에 김정은이 일어납니다. 그래가지고 김정은이가 내년에 뭘 시작해가지고 막 부쩍부쩍 해가지고 이 일을 막 받게끔 돼 있어요. 그래가지고는 쭉쭉 해가지고 쉽게 말하자면 많이 바빠져요. 그러니까 이게 김정은이가 내년에는 지금 반환, 반환이라는 게 올해는 새로운 걸 추진해가 일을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문재인하고 일거를 텄지, 그 다음에 트럼프 만났지, 그렇게 얘기하고 있잖아요. 근데 내년 되면은 이 사람이 되게 바쁩니다. 국제적으로 막 나가요. 유엔에도 가서 막 연설도 뭐 이렇게 갑니다, 이 사람이요. 그러니까 일부 사람들은 김정은이 때려잡아야 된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건요 그냥 같고요. 김정은이 바보가 아니거든요. 핵무기는 암암리에 계속 개발하고 막 이렇게 발전시키고 이렇게 하고 있지만 무슨 얘기냐면 나 옛날처럼 미사일 쏘거나 뭐, 뭐 핵무기 뭐예요 엄살 떨고 이런 거 안 하고요. 그냥 조용히 조용히 개발할 건 개발 다 하고 쉽게 말하면 나, 나 이제 핵전쟁 안 할 테니까 니네들 나한테 이제 경제 제재 풀고 나 좀 도와줘. 이제 이런 식으로 나간다는 운이에요. 이게 기회 운이 돼가지고. 그러니까는 쉽게 말하자면 십일월 육일 날 대선 이후에 김정은은요 확 피는 운이 옵니다. 확 피는 운이 오게 돼 있어요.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내년에는 이 김정은이요 상당히 국제적으로 많이 돌아다닙니다. 단 내가 저기 하는 거 싶은 것 중에 하나는 이 역마운이 되게 강하게 왔을 때는요, 이렇게 금세하고 역마운이 왔을 때 이렇게 조금 이렇게 그 뭐라 그럴까 사고 뭐 요런 거는 좀 조심을 하셔야 돼요. 예, 이 친구는 이 친구는 그렇게 돼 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이제 그렇고 이게 트럼프 내년 복고 십일월 육일에 그 운을 봤죠. 그다음 김정은까지 봤어요. 그럼 문재인 문재인은 특히 이제 내년에 우리나라 운은 어떻게 되느냐 이렇게 보는 거죠. 근데 그 문재인은 육십삼 세부터 경신 신유해가지고 이렇게 용신, 용신이라고 보다 이렇게 신강하자 관성이 와가지고 되게 등등장구 이렇게 나가는 운이에요. 근데 내가 이렇게 봤을 때 뭐 있냐면은 그 이, 이 사주가, 이, 그러니까 문재인 사주만큼 저 세 번이나 글 써 올리고서 이렇게 하고서 지금 그 글 올라가는 이렇게 했거든요. 이게 문재인 사주는 이게 틀렸다, 맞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아무리 찾아봐도요, 문재인 사주는 내 사주가 이거다 하고 정확히 얘기 나오는 게 없어요. 근데 내가 모든 추이를 돌아가서 보고 이 사람이 대통령 된 거를 딱 보고 오면은 자시가 맞아요. 오십삼 년 일월 이십사일 자시가 맞습니다. 이게 자시가 이렇게 맞거든요. 그러면은 쉽게 말하자면 저기예요. 이, 이 사주가 내가 보기에는 지금 나온 중에서 가장 근거가 맞고 그래요. 근데 이 사주 특징이 뭐가 있냐면요. 이렇게 해자주 수 삼방국에 그 다음에 전형적으로 수가 만약에 편인격이에요. 이게 이 편인격인데 이 사주가 이렇게 종강격, 종강격으로 이렇게 트럼프처럼 갈 뻔했는데 천간에 이 병자가 딱 떠 있어가지고 전적으로 종강격으로 가는 걸 딱 이렇게 막습니다. 딱 막아요. 이 병자 하나만 가지고 있어가지고요. 그래가지고 이 사주는 내가 보기에는 그 종강격이 한 칠십 퍼센트고 일반 상관격이 한 삼십 퍼센트 작용하는 그런 식의 사주예요. 그러니까 남들은 무슨 격 되면 그걸 다 몰아가지고 계속 하려고 하는데 안 그렇더라고요. 그러니까 귀한 사주, 옛날에 뭐 최진실이, 오바마, 뭐 그 다음에 그 이명박이, 뭐 그 다음에 누구 이렇게 일반 대통령 했던 사주를 다 이렇게 보면 좀 귀하고 크게 됐다는 사람들 사주 보면 이렇게 좋은 것이 이렇게 그 두 개, 세 개가 이렇게 사주 중에는 이렇게 겹쳐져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것이 일방적으로 무슨 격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 문재인 사주 같은 경우는 종강격, 인수가 많은 종강격이 한 칠십 퍼센트, 삼분의 이 되고, 이 요 병자 하나, 병자 하나. 이 병이 뭐냐면 은근히 은근히 이 일간에 직접 이렇게 도와, 오행론을 보면은 자기 일간을 직접 도와주고 해수한테도 목종이 있고 이 진토에도 목종이 있어요. 그래서 은근히 그 이, 이 병, 병화가 힘이 없는 것 같아요. 은근히 힘을 받고 있어요. 요것이요. 그렇기 때문에 삼십 퍼센트 정도는 이 상관격도 이 사람이 이게 저기를 한다는 거예요. 근데 이 사주 축 중에 하나가 또 뭐가 있냐면요. 이거는 거의 저기에요. 이게 신살론에서 나오는 얘기인데, 진해는 진해는 온진이에요. 온진이죠. 뭐예요? 귀문입니다. 귀문은 그야말로 예수님이 그 성경에 말하듯이 귀신이 그 사람에 붙었다는 의미예요. 그러니까 사람 몸에 들어가는 수도 있지만은 자꾸 그 주변에 같이 떠돈다는 얘기입니다. 그것이 귀문이라는 얘기예요. 근데 이 귀문이 뭐냐면은 그 작용하는 게 있어요. 이유 없이 무조건 남 미워하거나 그런 게 있거든요. 그 중에서도 뭐냐면은 아주 가장 큰, 내가 이제 그 문재인 사제 이게 풀어놓은 그 저기에서 딱 있는데 뭐가 있냐면 이렇게 지지에는 온진 귀문이 온진이 있고 천간에 상관이 투간돼 있으면요, 상당히 독종입니다. 겉다르고 속다릅니다. 그리고 이 사주면은 심수 있고 장군이 있어가지고요, 겉으로 유용한 것 같아요. 눈을 잘 보십시오. 저는 명리를 하면서 한 지금부터 한 육천 명 사람들 이렇게 많이 풀어주고 하면서 자연스럽게 관상도 볼 수 있게끔 돼 있는데, 문재인 사주를 다 이렇게 관상을 다 보면요, 겉으로는 되게 유하고 뭐고 같더니 보통 독한 사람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은 겉으로는 남한테 싫은 소리를 못하고 뭐 지, 직원들한테도 이렇게 존댓말 붙이고 뭐고 하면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깍지저지만요, 자기만 똑똑하다는 게 되게 강하고요. 그 다음에 남 말 잘 안 듣고요. 그러면서도 이 장군이 있어가지고요, 보통 고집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지금 뭐 유튜브에 보면 황장수, 조갑제, 그 다음에 송영선이 또 나라의 티비 뭐 이렇게 해가지고 그 유튜브에서는 문재인 당신 이러면서 막 기립 까는 식의 말을 막 해도 이 문재인은요, 니들은 지져라. 거기에 전혀 흔들림 없이 그냥 가버립니다. 그러니까 나라가 경제가 쑥대밭이 되고 뭐해도 나는 북한만 바라보고 가겠다. 북한하고만 이거만 하겠다. 이런 식으로 하는 똥배짱이 있어요. 그게 무슨 배짱입니까? 이게 다 성격상으로 보면요, 이게 심수하고 장군 요거 때문에 그래요, 이 사람이. 그리고 이게 뭐냐면은 그 이제 온진 기문이 있는 사람들은 이게 치매 기운이 자기도 모르게 생깁니다. 이런 사람들은 예수님 잘 믿고 매일 기도하면서 하나님과 묵상하면서 하나님 뜻을 이렇게 계속 저기 하기 전에는요, 쉽게 말하자면 이 귀신이 그 사람한테 범죄를 못하게끔 자기가 자아를 기도하면서 잘 잡고 있지 않으면요, 치매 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요. 그게 또 무엇을 나타내냐면 단계, 혈인, 육해, 낭자 이렇게거든요. 근데 혈인, 육해, 낭자, 이렇게 육해라는 거는요, 쉽게 말하면 뭔지 아십니까? 이것이요, 중이라는 얘기예요. 중. 그리고 혈인, 낭자 이거는요, 이렇게 그 이제 그 혈인이라는 것은 이게 그 피, 피자국이라는 얘기인데 이게 수술 가능성이 되게 많아요. 낭자는 톡 이렇게 하는데 이 사람은 이렇게 그 저 귀문이 있고 육해, 낭자, 혈인 이런 게 있어가지고 이제 하체 마비 이런 식으로 오는 그런 것이 있어요. 그러니까 잘못하면은 쉽게 말하면 치매 올 가능성이 되게 높다는 얘기입니다. 그래가지고 지금 뭐냐면은 그 내년이 이제 기회운이 와요. 그러니까 겉으로 보면 이렇게 기회운이 딱 보면은 문서로 해가지고선 큰 편재를 만진다는 뜻인데, 기회가 그, 그런 뜻이죠. 기회가 기회가 을목에를 보면은 기회 기회하고 보면은 이제 일단은 편재고 저기 되는데, 지지를 보면 세운이 해해 자영이 돼요. 근데 해자영이 되면 되게 바쁩니다. 어디 가면 이렇게 막, 막 그냥 돈키호테처럼 막 이리저리 막 좌충우돌 왔다 갔다 하면서 뭐 이런저런 일을 많이 진행하고 그래요. 근데 그게 뭐냐면 자충수를 둔다는 겁니다. 자충수를 돼가지고 점점 더 고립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지 잘난 척하고 막 돌아다니면서 일을 하지면은 남들이 조응을 안 해주는 거예요. 그, 그 수, 그 수능을 잘 안 해줘가지고 자기 점점 점점 고립이 돼요. 그러면서 무리수를 두고 그럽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내년에는 이 문재인은 어떤 식의 운이 오냐면은 쉽게 말하자면 자기 고집대로 북한하고 뭐 하는 일을 막 추진합니다. 막 해버려요. 근데 그런 일이 되게 와 있어요, 지금요. 그냥 누가 뭐라 이게 자충수 확 도와주고 그냥 돈키호테식으로 확 해버립니다. 근데 그것이 뭐냐면은 국가적인 상태로 봐서는 미국이나 일본이나 그런 이제 북한의 경제 제재하는 그런 유엔 저기에서 이렇게 자꾸 이제 고립수가 돼버려요. 자충수를 대 고립수가 돼요. 그래도 그 사람 이 사람 그냥 합니다. 그냥 해요. 한다고. 그렇게 합니다. 그래가지고서 이제 기해년은 국가적인 상태를 딱 보면은 올해는 무술년이 돼가지고 전적으로 이게 이제 그 재성운이었어요. 그러니까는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이제 반도체다 뭐 해가지고 수출을 많이 돼가지고 외환보유고를 많이 했고 대기업은 잘 나가고 뭐 하지만은 밑에 사람들은 자꾸 이제 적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서민들이나 일반 자영업자들은 안 좋게 간다는 이제 그런 식의 적이 됐지만은 내년에는요, 그 점차 점차 하반기 되면 더 쪼그라듭니다. 이렇게 쪼그라들어갈 수밖에 없어요. 특히 뭐냐면은 이천이십 년 경자년으로 가기 때문에 내년 하반기 되면요, 이 수출조차도 되게 쪼그라들게 돼 있어요. 본래 이 관성은 말입니다. 을경합금의 관성이 되면요, 이렇게 자기가 뭐에 잡힌다 해가지고 그러니까 쭉 이렇게 코너에 딱 몰립니다. 그래가지고 내가 예측컨대 내년 하반기 되면요, 기해년 내년 하반기 되면요, 우리나라가 경제 상황이 수출이나 이런 것도 상당히 안 좋게 몰려가게 돼 있습니다. 그거는요, 이 경제, 그러니까, 그러니까 정치적으로는 자기가 작게 했지만 일단은 이 사람이 경, 경자해가지고 이 을목을 이렇게, 이렇게 딱 잡아요. 그럼 꼼짝을 못하게끔 이렇게 잡힌다는 뜻이에요. 그러면은 자기가 이제 그 신강한 사주니까 이제 출세한다, 승진한다 이런 의미는 있지만 정치적으로 자기 입지가 좀 좋아질지는 못지만 이렇게 코너에 딱 몰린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요, 제일 전번, 첫 번째 오는 것이 뭐냐면요, 제가 많은 사주를 풀어주면서 느끼는 것 중에 하나가 사업하는 사람들이 이, 이 합의대가 오는 관성운이 오면은요, 상당히 자기 명예는 올라갈 줄 몰라도 현상 유지하기가 힘들더라는 얘기예요. 되게 경제적으로 수익성이 떨어지고 사업이 참 안 된다는 걸 내가 많이 느꼈어요. 그때는 뭐냐면은 자기가 이선으로 물러나면 괜찮아요. 사장하다가 회장자를 물러나고 운수가 이렇게 좋고 한 사람을 사장자를 딱 그러니까 앉혀놓고 맡기면은 그 운은 이제 풀려나간 거는데, 전적으로 자기가 경금에서 을목이 딱 잡히는 오면은 회장이나 뭐래도 뒤로 물러나지 않으면요, 상당히 그 회사는 어렵더라는 얘기요.
내년 하반기부터 우리나라 경제운이 수출도 그렇게 간다는 얘기예요. 솔직히 우리나라는요, 이 반도체가, 반도체가 지금 이렇게 외화를 보호해주고 외화를 벌어들이고 하는 그런 역할을 하는데요. 반도체가 내년 하반기 때문에 이게 꼬꾸라지면은요, 꼬꾸라지면은, 내년 하반기부터 꼬꾸라지면은 어렵죠, 어려워집니다. 실질적으로요, 이재용이 삼성전자의 그 회장의 사주가 이제 갑자일주거든요. 기에 이렇게 딱 되는데요. 그 물질적으로 잡힙니다. 잡혀요. 이건 내가 또 지난번에 또 이재용이는 잘못하면은 그 깜빵 가가지고 일 년 반을 더 살다 나올 수도 있다. 이런 식의 해석한 적이 있거든요. 이게 기회인이 이재용이는 상당히 안 좋습니다. 물질적으로도 안 좋고 자기 이제 그 입지적인 입지에도 이재용이는 별로 안 좋아요. 그렇게 해가지고 우리나라 운은 그렇게 하는데 이 사람이 뭐냐면은 지금 유럽에 가가지고서 뭐 바티칸도 가고 뭐 이태리도 가고 프랑스도 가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경제 제재를 북한 경제 제재를 좀 풀어주자 이런 식으로 얘기하고 다니고 있거든요. 그게 지금 돈키호테식으로 해자행돼가지고 막 그 좌충우돌 두면서 하는 그런 식의 운이에요. 그래가지고 내년에는 더 바삐 돌아다닙니다. 이게 김정은이 저기 해야지. 아, 김정은이도 이제 같이 다닐 거예요. 문재인하고 김정은이하고 이제 같이 다닐 겁니다. 왜 그러냐면 김정은도 역마운이 오거든요. 역마운이 하고 바빠진 운이에요. 그러니까 무진장 번질나게 일본도 갔다, 미국도 갔다, 뭐, 뭐, 저 스위스도 갔다, 뭐 어디도 갔다 이런 식으로 막 돌아다닐 겁니다. 바빠집니다. 그러면서 뭐냐면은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김정은이는 내가 아까도 얘기했지만은요, 그냥 새롭게 일을 막 벌려가지고 막 바빠지는 운이 김정은입니다. 그러니까 문재인은 쉽게 말하자면은 막 돌아다니고 무리수 두고 이렇게 하는 그런 식의 운인데 까딱 잘못되면 이게 지살과 연마 운이 같이 오게 돼 있어요. 그리고 신금이 이게, 이게 신금으로 육십, 육십에서 육십팔 세에서 신금으로 넘어가는 그런 식이었는데 이 신금은 이렇게 좌충우돌 이렇게 해가지고 다 이렇게 부딪혀가지고 사고 운이 있어요. 그래서 이 저기는 교통사고나 돌아다니면서 어떤 이제 사고를 조심해야 된다. 그것이 이제 이 사주에는 있습니다. 그러면서 또 지금의 이제 그 또 관심이 되는 사람 중에 하나가 시진핑이에요. 시진핑. 시진핑 사주는 이게 이제 양력이라고 그렇게 얘기하는데, 시는 저인데 내가 많은 사람을 찾아보고 오고 이 사람의 살아온 과정을 딱 보니까 이 사주가 맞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이 사람이 지금 하는 걸로 이렇게 봐서는 미신의 해시가 될 가능성이 되게 높은, 음, 그런 식의 사주예요. 이 사주가. 미신의 해시일 가능성이 높은 사주거든요. 근데 이 사주가 지금 쉽게 말하자면 지금 육십삼 세가 지금 육십육, 육십칠 세로 넘어왔는데 지금 신금에서 해수로 넘어가는 적이에요. 이 사주가.
이 사주가 그런 식의 사주예요. 그래가지고 뭐냐면 이렇게 내가 보는 견지에서는 많은 사람 보여주면 이렇게 그 지금 뭐냐면 안철수나 그 다음에 또 누구야, 장경동 목사나 그 다음에 그 저 그 제이티비씨의 손석희나 이런 사람들이 사주 구성 중에 특징이 뭐냐면은 연지 월지가 자기와 같은 오행이라는 거죠. 이런 사람들은 기반이 든든합니다. 보통 저게 되게 기반이 든든하게 가요. 그래가지고 천간에 있는 걸 다 잡아서 이렇게 가고 하는 이제 그런 식의 운이 오고 그러거든요. 이제 그런 식의 기반이 든든하게 가고 이제 그런 것이 있어요. 그렇게 하는데 이 사람 사주 중에 뭐냐면은 이 천주라는 것이 있거든요. 이 천주가 뭐냐면은 이렇게 하늘나라 주방장이라는 뜻이에요. 이게 천주가 하늘나라 주방장이라는 뜻인데 이런 사람들이 이렇게 식도락이 되게 좋고요. 체격이 크고 그렇습니다. 그러면서도 잘 먹어요. 식도락을 잘 먹습니다. 그래가지고 무슨 저기를 하냐면 지금이 이 사람이 이제 화기에 반환 이렇게 해가지고서 이제 화기에 있다가 이제 확 저기 하는데 조금 이제 무슨 일이 벌어지고 올해는 뭐 새로운 걸 하다가 새로운 거 아니라 지가 이제 그 장기 집권하는 거 그걸 했죠. 그러다가 이제 저기 하는데 내년에도 이 사람들 되게 바빠집니다. 그러면은 트럼프하고 시진핑하고 이제 궁합을 딱 보면은 쉽게 말하자면은 저기예요. 이렇게 보면은 이 정화하고 저기 한데 시진핑이 트럼프를 도와주는 역할입니다. 도와주는 역할을 해요. 그러면서 또 이게 자유 저 이렇게 되는데 이렇게 딱 따져 보면은 이게 그 저기예요. 그 시진핑이가 이렇게 보면 시진핑이는 이렇게 보면은 이게 신강한 사주인데 겉으로는 이게 정일주가 되게 이제 문학적이고 그 다음에 그 대부분 이게 사람들이 좀 이 정일주 사람들 좀 조용해요. 조용합니다. 조용하고 이제 문학적이고 참 착하고 그래요. 이게 문자 학사 이렇게 좀 말 잘하고 그런 식의 이제 스타일인데 기본적으로 시진핑은 트럼프를 이렇게 도와주는 이고 일방적으로 트럼프가 시진핑을 좀 이렇게 몰아세우는 이런 식의 궁합입니다. 그래가지고 전반적인 입장에서는 내가 보기에는 이게 시진핑이가 트럼프를 도와주는 이런 식의 운이에요. 근데 지금의 이 입장에서는 일방적으로 뭐 트럼프가 저기 무역 적자를 뭐 없애겠다 하면서 이제 중국을 들이 이제 무역 전쟁으로 들이 까고 있는데 시진핑의 지금 방법이 없죠. 그렇게 나가고 있는데 지금 이제 해수대운이야 이 사람이 이제 크게 승진하고 하는 그런 식의 운이에요. 그럼 내년에 기회운으로 가거든요. 그러니까 일단은 이 사람이 무슨 운으로 가냐면 이렇게 좀 그 뭐야 전반적인 건 든든해지고 하지만은 쉽게 말하자면 자기 기가 많이 소진돼 가지고 그렇게 가요. 이 저기 운이. 그러면서도 제가 보는 게 좀 버겨워지는 운입니다. 이게 좀 버겨, 자기 기반은 든든하게 오지만은 좀 이게 버겨워지는 운이에요. 그래가지고선 내년 이민 이렇게 되고 하면은 십일월 육일 이렇게 되면은 트럼프가 선거에서 불리하게 가니까 시진핑이는 옳다! 나한테 좋은 운이 오는구나! 이렇게 하는 계기가 된다는 얘기입니다. 십일월 육일 날 선거 때서부터는요. 그래가지고 제가 보는 견지에서는 확 나아지진 않지만 시진핑한테 유리하게, 중국한테는 유리하게 엮어져 간다는 그런 식의 얘기입니다. 그리고요, 이 시진핑 사제팅이 무게 합의되어 있는 사람들은요, 이게 자기 속마음을 안 나누고요, 이렇게 처세, 그다음에 은근히 차고요, 겉멋수가 되게 강합니다. 이런 사람들이요. 이 무게 합의되어 있는 사람이. 그래가지고 말을 잘하고 처신 잘하고 뭐 이런 거는 있지만 상당히 냉혹하고 찬 사람입니다. 예, 그래가지고선 이게 전반적인 그 운에 대해서 지금 설명을 다 했거든요. 그래서 제가 얘기하고 싶은 거는, 에, 저기에요. 그, 어, 트럼프나, 어, 김정은이나 문재인, 시진핑 이렇게 봤을 때 뭐냐면, 트럼프는 십일월 육일 중간선거 이후 되게 물 먹고 어렵고 버겁게 가는 운이고, 그 이후부터 문재인은, 아니 김정은은 자기 운이 와가지고 되게 이제 바빠지면서 새롭게 뭘 해가지고 추진하면서 하는 그런 식의 운이 왔고, 이 문재인은 그 쉽게 말하자면 좌충수를 두는데 내년 하반기부터는 상당히 버겁고 어렵게 간다는 얘기죠. 시진핑은 십일월 육일 중간 선거 이후 자기의 유리한 쪽으로 전개돼서 온다. 이것이 이제 그, 그 앞으로의 운의 그 총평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